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요, 예, 산세베리아예요. 산세베리아. 제가 이렇게 분 초록초록 분 세 군데다가 이렇게 산세베리아, 예, 제가 삽식을 해놨고 분갈이를 해놨는데요. 요 아이는 뒤쪽에 있는 아이는 좀 큰 아이고 여기는 작은 아이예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화분이에요. 예, 동으로 제가 이뻐서 작년에, 예, 구멍이 밑에 나 있고 사놓은 아이거든요. 두 개 세트로. 이런 식으로 여기도 제가 산세베리아. 예, 제가 이제 산세베리아는, 예, 어느 정도, 예, 많이 이제 예, 적응이 되고 또 이 아이에 대해서 이제 제가, 예, 많이 또, 예, 습득이 됐어요. 예, 많이 아는 게 많다는 거죠. 예, 그래서 산세베리아가 좀 저희는 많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조그만 아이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laughs> 재활용 분에도 제가 이렇게, 예, 삽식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를 제가 작업을 할 거예요. 여기 얕은 분인데, 이 아이를 제가 좀 적심을 해서, 예, 물꽂이를 좀 해놓으려고요. 원래 7, 8월 달에 뿌리가 한 달이면 다 나오거든요. 1cm 정도. 예, 장맛비를 맞으면서도 굉장히 잘 자라고 자구까지 올려요. 그런데 지금 이제 물올림을 해서 놔두면은 한 달이면은 뿌리가 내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딱 적재, 딱 좋아요. 딱. 예, 지금 이제 뿌리 내기 시기가 되게 좋아요. 예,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은 시기죠. 아이고, 말도 혀도 꼬이네 이제. 이렇게 제가 항아리 분이죠, 여러분. 이런 아이들을 다 선물 받은 아이인데 이 아이를 제가 적심을 한번, 예, 해보도록 할게요. 키가 큰 아이인데 큰 그대로 제가 적심을 한번 해보려고. 자, 한번 보실게요. 여기 겉에 키 큰 아이 여기 하나씩 제가 적심을 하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여러분 그 아빠야 도로칼 면도날인데 제가 한 면으로, 예, 반을 잘랐어요. 자, 이렇게 하나를 적심을 했고요. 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옆에 쓰러질 것 같은 아이, 쓰러질 것 같은 아이. 자, 두 개. 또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자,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하나만 더 할까요? 하나만.
됐네, 이 정도면. 그리고 여러분, 뿌리를 내리게 되면 여기 양옆에 빨갛게 여기 노랗게 올라오죠. 그런데 이 아이가 자라면서 노란 줄은 없어진답니다. 자, 제가 산세베리아를 굉장히 히트라기로긴 좀 그렇고 하여튼 산세베리아가 인기가 좀 있죠, 제가. 그래서 산세베리아에 대해서 공부를 제가 굉장히 많이 했어요. 벌써 1년 됐네요, 여러분. 행자다육 한지도. 자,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를 깨끗이 제가 물에다가 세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예, 물올림을 해놓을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실내에도 양쪽으로 있거든요. 이렇게 빼곡하게. 그래서 실내에 요 아이, 이렇게 튀어나온 아이, 실내에 있는 아이도 제가 몇 개만 적심을 하도록 할게요. 요 아이가 딱 좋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심을 할게요. 아이고, 한 손으로 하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소커리에다가 제가 담아놓고 이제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세척을 할게요. 저는 산세베리아 이 아이를 적심한 부분 여기 이물질 같은 거 이렇게 붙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깨끗이 흐르는 물에 제가 좀 세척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입장 다 이런 식으로. 끝에도 면도날로 소독을 해서 잘라놓긴 했지만 이렇게 깨끗이 세척을 거쳐서 물올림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씩 이렇게 꼽아 놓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투명한 이게 우유컵이거든요. 그럼 뿌리가 올라오는 걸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뽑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이 아이가 또 실내에서 잘 자랄 것 같아. 뿌리도 잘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해놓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두 줄기는 제가 종이컵에다가 삽목을 해주려고 가져왔죠. 한 10cm 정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아이는 <clears throat> 물올림을 안 하고 그냥 삽목을 해주려고요, 여러분. 삽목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종이컵이 있으면 일단은 저는 이 아이가 상토예요. 그래서 밑에 한 2분의 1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가운데다 딱 놓을 거예요. 가운데 놓은 다음에 한쪽부터 이렇게 상토를 채워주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요즘은 안 말려도 돼요, 여러분. 요즘은 안 말리고 그냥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탁탁탁탁.
이렇게 꼽아주면 돼요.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일단은 2분의 1, 2분의 1, 그 다음에 한쪽 면부터 이 아이를 가운데다 넣고, 한쪽 면부터 이렇게 상토를 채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 뒷부분에 또 상토를 태워주죠. 그래서 톡톡톡, 저만의 방식이죠, 여러분. 톡톡톡톡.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랍니다. 이렇게. 자, 네, 한 8개, 7개 정도 되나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톡톡 털어서 종이컵에다 해놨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이제 뿌리 내리는 거까지 제가 올려드릴게요. 뿌리 내리는 거. 이 잘라서 심는 건 진짜 누구나 못해요. 그죠? 아무나 할 수 있죠. 자, 뿌리가 나오는 거 수경재배 한 거랑, 예, 이렇게 삽목 해나이. 제가 이 아이는 오늘은 물을 안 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적심을 해서 바로 제가 여기다 꼽아줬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늘은 물을 안 주고 한 3일 있다 줄 거예요. 3일 있다. 네, 이제 컵에 있는 아이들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뿌리가 이렇게 내렸고, 여기도 한 50일 됐어요, 여러분. 50일. 이렇게 컵에다 꼽아놓은 아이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시간이 좀 흘러야 될 것 같아. 그쵸? 저는 이렇게 종이컵을 활용을 해요. 종이컵을. 자, 여기도 물에다 한번 씻어볼까요? 지금 여기 이렇게 많거든요. 그리고 화분에도 제가 심어놓은 아이들, 화분에도 심어놓은 아이들 제가 빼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자구는 아직 안 올라왔는데 요 밑에 요 부분에서 자구가 올라오려고 하죠. 자, 그리고 요쪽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건너서 여기를 한번 볼게요. 숟가락이 있어야 되나? 여기는. 오. 이렇게 잘 내리고 있죠. 자, 하나씩 다 빼서 제가, 자, 산세베리아 잎꽂이 및 삽목. 아이는, 자, 여기 이렇게 하나같이 여러분 안 나온 아이가 없거든요. 이 아이가 2달 정도 되면은 한 2cm 정도. 처음에 내리기가 힘들지 한번 내리면 이렇게 잘 내려요. 자, 물에 한번 씻어 볼게요.
자, 이게 또 여기에 또 있어요, 여러분. 또 어디에 있냐면, 자, 이렇게 볼게요. 여기 나무 분해. 자, 이 아이 또, 자, 안 내린 아이들이 없죠, 여러분. 자, 이렇게 세상에. 그냥 장맛비에 제가 다 이렇게 맞췄어요. 장맛비를 오는 대로 다. 이 아이는 큰 아이, 큰 아이, 입장 이렇게 큰 아이. 그냥 저는 이렇게 흙을 상토 한 가지만 사용을 하죠. 자, 이 아이도 다 빼서 제가 여기다가. <laughs> 이 아이는 여러분 이렇게 삼각형으로 그냥 묻어졌네. 빠졌네. 우리 강아지들이 건드렸나봐. 자, 이 아이도 곱게 나왔나? <laughs> 여기 흙 속에 묻혀진 요 부분만 뿌리가 내렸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이렇게 묻어놓고 잊어버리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자, 안 나온 아이가 없죠. 하나씩. 산세베리아 잎꽂이 및 삽목. 그래서 이 아이를 물로 씻어서 제가 아, 세상에. 그리고 이 아이들은 제가 물올림을 해놓은 아이죠. 지금 이 아이들도 50일가량 됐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나 나와 있고, 또 이 아이 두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 아이들은 물올림 한 아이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이거 작업하면서 보여준 아이들, 이 아이는 이제 길어서 그런지 지금 뿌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병 하병에 이렇게 보시면 하병에 꼽아놓은 아이들, 이 아이는 이제 뿌리 더 나오라고 일단 또 꼽아 놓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다 이렇게 올리고 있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물올림 한 아이들. 자, 그리고 제가 하단에서 뽑아온 아이들 여러분 설명을 제가 조금 더 드린다면, 이 아이들은 제가 50일가량 뿐이 안 된 아이들이고요. 자, 뿌리만 일단 다 올렸어요. 이렇게 뿌리만 다 올렸고, 그리고 이 아이는 한 3개월 정도 됐어요. 제가 꼽아놓은 지. 그랬더니 어때요, 여러분? 촉이 지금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촉이 다 올라왔어. 이렇게 촉이, 산세베리아 촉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촉이 물로 씻으니까 잘 보이네. 여기 촉이 하나, 두 개 자구가 올라오고 있죠. <gasps> 자구가 안 올라오는 아이가 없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요 아이도 지금 촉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여기 큰 아이, ip장 아주 큰 아이. 자, 이렇게 여기 촉이 또 여기 두 개. <gasps> 촉이 여러분 지금 하나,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지금 앞뒤로, 여기 밑에도 촉이 이렇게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어요. ip장이 넓으니까, 예, 넓은 만큼 그만큼 올라오네요. 이 아이는 맨 밑둥, 여기도 세상에 보세요 여러분. 너무 신비롭고 신기합니다. 자, 이렇게 50일 된 아이, 그 다음에 3개월 된 아이, 이 아이도 촉이 올라오려고 하고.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 이제 제가, 예, 큰 그 나무 분에다가 제가 다 이렇게 삽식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 이제 촉 올라온 아이들이 올여름에 또 열심히 또 자라겠죠, 여러분. 이렇게 산세베리아 잎꽂이 및, 자, 물올림. 지금 이 아이들은 50일 된 아이들, 이 아이도 50일 된 아이들. 그리고 촉 올라온 아이들은 지금 3개월 정도 됐거든요. 이렇게. 자, 여러분, 제가 손질하고 적심하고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 제가 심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물올림 여기 한 아이, 꽃병에 큰 아이는 조금 늦게 나오는 것 같아. 이렇게 적심을 해서 물올림 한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한 1cm 정도 나왔는데, 요 아이들은 아직 조금 덜 나왔죠. 여기 올라오기는 하는데 그냥 놔두면 될 것 같아. 그 대신 저는 유리병에는 어떻게 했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줬어요. 썩지 않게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준다. 그게 꿀팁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줬고, 물올림 할 거는. 그리고 요 아이들은 노지에다가 장맛비 맞추면서 그대로 뒀죠. 이렇게 촉수 올라온 애들. 자, 여기까지. 이제 제가 3개월 전부터 찍고 했던 아이들 제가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산세베리아 잎꽂이 및 삽목 물꽂이 삽식은 그 다음에 제가 올릴게요.